자, 봅시다. 자, 롤의 정리. 어려운 거 아니에요. 게임 롤은 어렵죠?
안 해봤어요.
네, 안 해봤어요? 네, 어렵습니다. 네, 게임 롤 해보면 남자애들은 알겠지만, 자, 부모님 안부를 물어보고 막 친구들이 그래요, 여러분들. 네, 굉장히 효자들이 많아요. 자, 이렇게. 자, 롤의 정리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롤의 정리 볼 건데, 자, 롤의 정리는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롤의 정리랑 여러분들 헷갈리는 게 뭐냐면 사이값 정리랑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 이 세 가지를 헷갈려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사이값 정리는 해에 대한 얘기야. 해. 아까 했잖아, 10번. 맞습니까? 네. 자, 이렇게 연속인 함수에서 요 아래 위로 x축이 여기 사이에 있어. 자, 함수값 음수, 함수값 양수 나왔어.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 음수에서 양수로 갈 때 뭐 연속으로 쭉 다 이어져 있으면 무조건 x축을 뚫고 지나가야 되잖아, 한 번은. 이해됐습니까? 이게 바로 사이값 정리예요, 여러분들. 맞습니까? 그래서 해랑 관련 있어. 해. 자, 근데 얘는 뭐랑 관련 있냐? 기울기랑 관련 있습니다. 롤의 정리. 가로치고 기울기랑 관련돼 있음이라고 써놔요. 자, 평균값 정리도 기울기랑 관련돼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2 평균값 정리 옆에다가도 기울기랑 관련돼 있음 이렇게 적어보세요. 사이값 정리는 뭐랑 관련돼 있다? 해. X축과 만나는 X절편. 즉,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함수의 X절편. 즉, 방정식의 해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는 기울기랑 관련이 있다. 접선의 기울기. 오케이? 네, 접선의 기울기. 접선에까지 쓰세요. 접선의 기울기. 자, 일단 설명하겠습니다. 자, 연속이면서 사이값 정리는 전제 조건이 연속인 함수일 때예요. 근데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는 미분 가능한 함수일 때 열린 구간 a, b에서 연속인 거를 넘어서서 미분까지 가능해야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미분 가능한 함수일 때, 자, 그러니까 A에서 여기가 A점입니다. 여기가 B점. 아, 잠깐만, 그림부터 그리자. 이쁘게 그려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함수를 그렸습니다. 얘를 뭐라고 할 거냐면 y는 fx라고 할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여러분들? 자, 이 점을 A점이라고 할 거예요. X가 A점. 자, 이 점을 X. 자, 좀 더 연장할게요. X축. 자, 이렇게. 자, X축. 자, 이게 X가 B인 점. 이렇게 할 겁니다. 괜찮니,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 점은 A, FA라고 할 수 있겠니, 선생님들? 괜찮니?
네.
네. 자, 이 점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콤마 F.
그렇지. B, FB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열린 구간 A에서 B 사이에 요렇게 함수가 들어가 있네. 내가 그 임의로 요런 함수를 집어넣은 거예요. 일단 연속 맞죠? 그 다음에 다 미분 가능하죠, 여기서. 뾰족점이 한 개도 없잖아요, 여러분들. 미분 다 가능하죠, 여러분들. 맞지? 네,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전제 조건이 뭐냐? 롤의 정리는 FA랑 FB가 같을 때, 자, 이런 전제 조건이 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롤의 정리는 열린 구간 A에서 B까지 미분 가능하고 함수값, 지금 내가 그렇게 그렸죠? 이렇게. 자, 함수값 FA랑 FB가 같을 때 높이가 같은 상태죠, 지금. 맞습니까? 그럴 때 오씨, 누가, 오씨, 뭐야? 엄청 좋은 거 놔두고 갔네. 누구 거지?
비옥쌤 거 같은데.
그래? 아. 자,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0인 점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이게 바로 롤의 정리입니다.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3차 함수 비슷한 거를 중간에 껴놨지, 맞지? 3차 함수는 다항함수 맞습니까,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잖아. 얘들아, 손톱 파고 이러고 있으면 안 돼. 알겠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3차 함수 같은 거 집어넣었어요. 미분 가능한 함수를 집어넣은 거잖아, 맞지? 지금 기울기가 0인 점이 총 몇 개 생겼습니까? 두 개 생겼죠. 괜찮습니까? 근데 내가 열린 구간 A에서 체육쌤 거 한번 써야지. 자, 열린 구간 A에서 B까지 만약에 2차 함수 같은 애를 집어넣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여기선 미분 불가능해도 돼요. 여기 꺾여 있죠, 이렇게. 요렇게 뭐 꺾여 있죠, 이렇게. 맞습니까? 열린 구간 A에서 B까지. 오케이? 이런 2차 함수 A에서 B까지만 2차 함수 미분 가능하게 집어넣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그 사이에 접선의 기울기가 0인 점이 몇 개 생깁니까? 한 개 생겼죠? 맞습니까, 여러분들? A와 B 사이에 접선의 기울기가 0인 점이 얘는 두 개, 얘는 한 개 생겼잖아. 맞지? 괜찮아? 그 다음에 1차 함수를 집어넣고 싶은데 이 점, 이 점 연속으로 연결하면서 1차 함수 집어넣을 수는 없죠. 기울기가 이렇게 달라지니까. 맞습니까? 그럼 1차 함수는 못 들어갑니다. 이 사이에 A에서 B까지. 맞습니까? 그 대신 뭐가 들어가요? 상수함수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열린 구간 A에서 B까지 이 점에서도 접선의 기울기 0이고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자, 접선의 기울기가 0인 점이 무수히 많이 들어가겠죠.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4차 함수 집어넣어 뭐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 그래도 기울기가 0인 점이 3개 생기겠네요, 여러분들. 맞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미분 가능한 함수를 열린 구간에 집어넣게 되잖아. FA랑 FB가 같을 때. 오케이? 그러면 기울기가 0인 점이 적어도 한 개 이상은 생긴다. 이게 바로 롤의 정리. 오케이? 자, 이거의 심화가 바로 뭐다? 평균값 정리. 자, 똑같아요, 그림은. 네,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함수 그래프 그려볼게요. 얘는 아까랑 좀 다른 게 전제 조건이, 자, 이렇게 그렸어요. 네, 제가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여기 A라고 할 거예요. 여기 A. 자, 그 다음에 여기 B라고 하겠습니다. 아, 또 이거 좀 연장 여기 B라고 하겠습니다. 자, 아까랑 좀 다른 게 아까는 FA랑 FB랑 같았어, 안 같았어? 같았죠, 여러분들. 맞지? 높이 같게 그렸죠, 맞죠? 근데 내가 여기를 A라고 하면 여기 여전히 A, 뭐가 됩니까? FA 이렇게 되겠죠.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이 점은 또 뭐가 돼? 자동으로 B, FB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얘도 Y는 fx라고 놓은 거예요, 제가. 괜찮니, 얘들아? 자, 얘는 마찬가지야. 열린 구간 A에서 B까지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한 함수를 집어넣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네, 사실 미분 가능한 함수만 집어넣었다라고 얘기해도 돼요. 어차피 연속이니까 걔는. 맞습니까? 네, 이렇게 미분 가능한 함수를 집어넣습니다. 근데 요 조건이 빠지는 게 바로 평균값 정리예요. 괜찮니, 얘들아? 요 조건 빠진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 평균값 정리. 여러분들 평균 변화율. 오케이? 어떻게 할 거냐? A점에서 B점이랑 자, 이걸 large A점이라고 하고 이걸 large B점이라고 할게요. 자, A랑 B랑 연결하세요. 이렇게. 그럼 노란색 직선이 생기고 걔 기울기가 있겠지. 맞지? 맞죠? 높이가 다르니까 기울기가 생기겠죠? 기울기 0이 아니겠죠, 여러분들? 맞죠? 자, 그러면 이 노란색 기울기가, 자, 미분 가능한 함수가 들어가면 이 노란색 기울기랑 기울기가 같은 접점이 지금은 몇 개 생겼습니까? A에서 B 사이에 두 개 생겼죠. 적어도 한 개 이상 생긴다가 바로 평균값 정리다.
괜찮니? 자, 지금 내가 몇 차 함수 같은 거 집어넣었어? 3차 함수 같은 거 집어넣었죠? 맞죠? 아직 사실 여러분들이 3차 함수가 어떻게 생긴지 정확히 몰라서 설명이 조금 부족하게 느껴지긴 하겠지만, 자, 3차 함수 같은 거 집어넣었습니다. 이렇게 맞습니까? 자, 그러니까 두 개 생겼고, 만약에 여기 2차 함수 집어넣어 봅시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2차 함수 집어넣었어. 그러면 얘랑 얘랑 연결한 게 이렇게 또 하나 생기겠네. 하나. 이해됐어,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1차 함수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1차 함수 이렇게 들어가네. 요 두 개 연결하면 1차 함수잖아. 미분 가능하면서 이렇게 1차 함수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면 이 점에서도 기울기도 이거고, 이 점에서 기울기 이거고, 이 점에서 기울기 다 이 노란색에 기울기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이런 식으로. 괜찮아? 자, A점, B점 두 개 연결한 기울기가 적어도 한 개 이상 생긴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자, 이게 바로 평균값 정리입니다. 네. 자, 그러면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뒤로 넘겨보세요. 네, 설명은 다 했어요. 자, 롤의 정리 1번 봅시다. 1번 대표 유형 1번에 1번 fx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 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3,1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동그라미 밑줄 혹은 동그라미 상수 C 값을 구하시오. 자, 롤의 정리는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뭐인 점 구하는 거야? 0인 점. 0. 0. 근데 롤의 정리를 이용하라 그랬잖아. 전제 조건이 만족해야지. 전제 조건이 뭐예요? 열린 구간, 지금 닫힌 구간으로 나와 있긴 하지만 열린 구간 마이너스 3,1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 근데 얘 무슨 함수? 2차 함수, 다항함수 맞습니까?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미분이 가능하지. 맞지? 예. 그러니까 이 구간 안에서도 당연히 미분이 가능하겠네. 오케이. 1차 조건 합격. 롤의 정리를 쓰기 위한 1차 조건 합격. 그 다음에 뭐가 같아야 돼요? 뭐가 같아야 돼요? 함수값. 자, A일 때 봅시다. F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 봅시다. 얘는 1, 마사 5. 자, 그럼 얼마죠, 여러분들? 2. 자, 그 다음에 F. 아, 뭐야? 왜 마일 했어? 아이씨. 정신 안 차려? 나한테 얘기한 거야? 자, 마3. 자, 얘는 뭐예요? 9. 마 12. 5. 자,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 2 이렇게 되네. 그 다음에 F.
근데 문제 마3이랑 마1이라서.
마일 봅시다. 아까도 2 나왔죠? 마일 했을 때 맞지? 자, 1 1 마사 5. 자, 얘도 2. 자, 함수값 같은 거 확인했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롤의 정리를 쓸 수 있다. 그럼 기울기가 뭐인 점 찾는 거라고? 0인 점. 자, 기울기가 0인 점은 f'(x) 도함수를 구해보자. 괜찮니? 도함수가 기울기잖아. 접선의 기울기. 괜찮아요? 네. 자, 그럼 얘 2x 플러스 4 도함수가 이겁니다. 자, 근데 C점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f'c를 구할 거야, 여러분들. f'c. 괜찮니? 자, f'c는 2c 플러스 4가 될 거고 얘가 기울기가 0이 돼야겠네. 이해됐습니까? 그런 C점 구하는 거잖아요. 맞죠? 네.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2c가 마이너스 4, c가 얼마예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거 구하고 나서 꼭 확인해야 돼. 이 구간 안에 들어갔는지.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갔죠. 자, 어려운 문제는 이 값이 몇 개 나오겠어? 막 두 개, 세 개 나옵니다. 지금은 미분하니까 몇 차식이 됐어요, 도함수? 1차식이 됐으니까 그런 값이, 기울기가 0 되는 값이 몇 개 나왔어요, 지금? 한 개밖에 안 나왔잖아, 얘들아. 근데 만약에 이게 3차식이야. 그럼 얘 도함수 구하면 몇 차식입니까? 2차식. 그럼 얘가 0이 된다 하면 C값 몇 개 나오겠어요? 두 개! 그 중에 이 사이에 들어가는 애만 get 해야지. 롤의 정리로 구하라고 했으니까. Understand? 괜찮아? 자, 그래서 그게 바로 나오죠. 2번 봅시다. 네, 2번. 자리가 없으니까 이거 볼게요. 자, 2번 똑같아요. Fx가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괜찮니, 얘들아? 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1,1. 자, 롤의 정리를 쓰라고 했으니까 아마 f-1이랑 f1이랑 함수값이 같을 겁니다. 사실 확인해봐야 돼요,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네, 같을 거예요. 뭐 같을 겁니다. 아, 확인해보자. 자, f2 마이너스 1. 자, 마일 1 플러스 1 플러스 2. 자, 없어지고 3. 자, f1 1 1 마이너스 1 2. 자, 없어지고 3. 자, 함수값 둘 다 3인 거 확인했습니까? 자, 롤의 정리 쓸 수 있네. 왜? 얘 미분 가능하잖아, 모든 실수에서. 자, 이렇게. 자, 그럼 어떻게 되냐? f'(x를 구합시다. f'(x는 3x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자, 그러면 f'c를 구하는 건데 3c 제곱 플러스 2c 마이너스 1이 0이 되게 하는 c값 두 개 구할 거예요. 여러분들 괜찮니? 자, 인수분해 되죠? 3c, c, 1, 1. 자, 3c, c 두 개 더해서 플러스 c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누구한테 줘야 돼? 플러스 2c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위에다 줘야 되네. 괜찮니, 얘들아? 자, 그래서 c값 3분의 1값 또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사이에 들어가는 애만 골라줘야겠죠. 괜찮니? 근데 닫힌 구간이야, 열린 구간이야? 문제가. 아, 얘기해주세요. 닫힌 구간이에요, 열린 구간이에요? 자, 문제 잘 봐야 돼. 얘는 닫힌 구간이죠, 맞죠? 네, 문제 잘 읽어. 자, 다시 갈게. 자, 이거 잘 읽어야 된다. 자, 이 함수에 대하여 주어진 구간에서 닫힌 구간 마이너스 1,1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구하시오. 자, 다시 앞으로 가세요. 자, 앞으로 가. 72쪽 읽어보자. 자, 읽어볼게. 요거 정의 잘, 정의야, 정의. 정의 때문에 3분의 1만 정답이에요, 여러분들. 잘 봐. 자, 읽어볼게. 함수 fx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할 때 FA랑 FB가 같으면 F prime C가 0이 되는 C가 AB 사이에 AB 사이에 밑줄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AB 사이니까 A랑 B는 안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알겠어요? 네, 그래서 AB 사이니까 AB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값을 구해달라. 마이너스 1도 이 구간에 들어가. 그래서 일부러 문제 이렇게 냈네. 헷갈리지 말라고. 정의는 얘네들 빼고 요 사이에 있는 값을 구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롤의 정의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은 빠집니다. 정의에 의해서. 그래서 마이너스, 자, 이게 애매한 문제죠. 그래서 쉬운 문제는, 오히려 쉬운 문제는 이거 마이너스 1이 안 나오겠지, 여러분들. 아예 이거 밖에 숫자가 나와 주겠죠, 여러분들. 오케이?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평균값 정리 한번 봅시다. 자, 평균값 정리. 자, 대표 유형 2번 볼게요. 자, fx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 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2,1에서 자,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구하시오. 자, 노란색 선의 기울기부터 구해야 됩니다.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점 보이겠죠? 맞죠? 네, 그럼 몇 콤마 몇인지 구해야지, 니네가. 마이너스 2 콤마 얼마입니까? 여기 집어넣으세요. 얼마예요? 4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 괜찮니? 자, x가 1일 때 1 콤마 4 3 이렇게 되겠네요. 자, 두 점 기울기 구하면 그게 AB 두 점 연결한 기울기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자, 그래서 어떻게 되니? 자, 1 빼기 빼기 2. 자, 이거 분의 3 빼기 빼기 3. 자, 이게 평균 변화율입니다. 두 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 자, 그게 3분의 6이 돼서 2가 되겠네. 이렇게.
따라왔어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구한 거예요. 이게 뭐냐? 1 빼기 빼기 2 분의 F1 빼기 F 마이너스 2. 자, 이걸로 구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됐어? 괜찮니? 자, 그러면 이거 구합시다. F prime X 도함수 2x 플러스 3. 자, 그러면 얘랑 기울기가 같은 C점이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잖아. 맞지? 자, 그래서 F prime C가 2C 플러스 3이 되고 이번엔 0 하면 안 되고 기울기가 뭐라고 해야 돼? 기울기가 2인 점 C 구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2라고 해야 됩니다. 2. 자, 그런 C 구해봅시다. 2C가 마이너스 1. 자, C가 마이너스 2분의 1. 자, 이게 정답이겠죠. 왜? 이 사이에 들어가네요. 이렇게. 자, 얘도 3차식 문제 나오겠죠, 여러분들? 오케이? 자, 이거 지우고 3차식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밑에 있네요, 유제. 자, 몇 번이냐? 유제 4번에 2번 봅시다. 자, fx가 x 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입니다. 자, 닫힌 구간 0,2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된다. 괜찮니? 자, 그리고 기억하에 얘도 똑같을 거예요. 얘랑 얘 점이 나오면 그거는 제껴야 돼요. 알겠습니까? C가 0이나 2 나오면 걔는 뺍니다. 알겠어요? 네, 볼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 자, 기울기 평균 변화율부터 구합시다. 자, 0, 2 빼기 0 합시다. 2 빼기 0분의 F2 빼기 F0. 자, 이게 평균 변화율일 것이다. 닫힌 구간 0,2에서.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두 점 연결한 거야. 끝점. 자, 그럼 얘는 2분의 이렇게 되고 F2가 얼마가 됩니까? 8 빼기 4, 16 더하기 2 빼기 2. 자, 이렇게 되면서 마8 이렇게 되겠네. 빼기 F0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기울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이네. 자, 그러면 이거 미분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 되는 점 C를 구해야겠네요, 여러분들. 맞습니까? 네. 자, 그럼 f prime x. 자, 3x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C 집어넣고 f prime C는 3c 제곱 마이너스 8c 플러스 1이고 얘가 마이너스 3이 된다. 자, 이거 양아치가 아닌 이상 어떻게 해주겠어요, 여러분들? 인수분해가 되게 해주겠죠. 3c 제곱 마이너스 8c 플러스 4는 0. 자, 3cc 뭐 1, 2, 2. 자, 예, 6c. 자, 2c. 둘 다 마이너스 주면 더해서 마이너스 8c 되네. 자, 그래서 c가 3분의 2 또는 2 이렇게 나왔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평균값 정리의 정의에 의해서 닫힌 구간 0,2 즉 이렇게 나오면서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할 때 0과 2 사이에 무조건 하나는 존재한다 이거잖아. 맞지? 그래서 2는 빼줘야 됩니다. 이 경계값 나오면. 알겠습니까? 그래서 C값이 3분의 2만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네, 이런 식으로. 끝. 자, 앞으로 넘겨서 24번 봅시다. 시간이 남네요.